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라클 셰프 양념갈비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미라클 셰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단 전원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라클 셰프와 함께 오늘도 즐거운 조리 시간 되세요.
자, 미라클 셰프인데 지금 기존에 저희가 설명해드렸던 기존 미라클 셰프랑은 불판 모양이 좀 틀려요. 그 양념육을 굽기에는 우리가 기존에 들어가 있던 그 격자무늬에 양념이 타서 청소가 많이 힘들다는 말이 있어서 저희가 갈비류 굽는 장비는 이렇게 불판 모양이 민자에 격자무늬가 없는 녀석이에요. 그리고 자, 요 판넬을 보시면 양념갈비를 굽는 모드는 양념갈비라고는 일단 되어 있지 않죠. 그래서 요 사용자 메뉴라는 모드가 하나 있어요.
삼겹살 부위를 선택하셨습니다.
거기 사용자 메뉴에 가십니다.
사용자 메뉴를 설정하셨습니다.
가서 메뉴 1번쯤에 가시고 시간은 제가 양념갈비니까 한 1분대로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퍼센테이지라는 모드가 있는데 이 부분이 양념갈비는 무조건 지금 뼈가 있기 때문에 제대로 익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이 압력을 이렇게 높여주면 뼈가 꽉 눌리고 거의 으스러질 정도로 압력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 지금 뼈가 있는 제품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제가 한 41% 정도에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값을 저장을 하고 일단 고기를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일반 그 마트에서 파는 절여진 양념 갈비를 사갖고 왔어요. 고기 상태는 한 요 정도 수준, 뼈는 요 정도, 뭐 기름은 요 정도 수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을 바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뼈가 있는 녀석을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그리고 살코기가 있는 녀석, 또 지방이 좀 있네요. 이 녀석도 이렇게 놓고 다른 녀석도 약간은 이렇게 좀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자, 이렇게 준비가 되면 똑같이 무게중심을 이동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클램프가 내려가죠.
15분.
그리고 시간은 역으로 내려갑니다. 고기가 맛있게 굽혔네요. 자, 굽힘 정도는 이 정도 수준. 고기를 한번 꺼내볼게요.
자, 1분 정도를 구운 갈비거든요. 일단은 속이 어느 정도 익었는지, 그 다음에 뼈에 붙은 부분이 어떻게 익었는지 보도록 하죠. 1분을 구워도 뼈 주변까지 이렇게 속이 다 익게 돼요. 이 뼈가 눌린 자국이 보이시네? 고기의 육즙 상태. 맛있어 보이나요? 다른 부분도 한번 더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죽게 보이죠? 자, 맛있어 보여요. 제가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자, 양념갈비를 굽게 되면 이렇게 양념이 타게 돼요. 요런 헤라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고 좀 팽주로 닦아내시면 일단 말끔해집니다. 그리고 만일에 이 조건이 맞다 하시면
사용자 메뉴를 설정하셨습니다. 설정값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돼요. 저장을 하시면 전원을 껐다 켜도 요 모드는 저장이 돼 있죠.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